네, 안녕하세요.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 함께 예레미야 말씀 이어서 이번 주 동안에 진행될 49장에서 51장까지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하고요. 사실 지금 굉장히 피곤합니다. <laughs> 네, 영상을 만들면 만들수록 느끼지만 영상 촬영하는 게 참 많이 힘들고 피곤한데요. 여러분, 그래서 눈이 살짝 풀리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이해하고 봐주시기를 원하고요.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 삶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함께 꾸준하게 말씀을 읽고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이렇게 함께 도움을 드리고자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꾸준하게 그리고 지치지 않고 멈추지 않고 잘 진행해 나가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현재 유일하게 시즌 1을 이어가고 있는 청년부 청년묵상. 네, 오늘은 주일 전체적인 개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날입니다. 49장에서 51장, 그리고 실제로 내용을 보시면 생각보다 많은 내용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몇 가지 도시들과 민족들에 대한 심판 그리고 멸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 남유다를 멸망시키게 되는 포로로 끌고 가는 그 역할, 메인 역할을 했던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이야기가 등장하면서 하나님의 이 남유다를 향한 심판의 도구로 썼지만 그렇기 때문에 또한 그 도구로 쓰인 바벨론 역시 하나님이 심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결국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비록 자녀에 해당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시고 무너뜨리셨지만 그 마음이 결단코 편안한 마음이 아니셨고 그 과정 속에 반드시 그들이 당했던 그 아픔과 괴로움을 동시에 갚아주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그 기준대로 잘 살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으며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때로는 그렇지 못할 때 분명히 우리 삶 속에 꼭 그렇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깨우치게 하시고자 우리의 삶 속에 아픔을 주실 때도 있다는 것. 그러나 그런 아픔을 주는 도구로 쓰인, 혹은 그게 사람일 수도 있고 물질일 수도 있고 어떤 다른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에게 아픔을 주셨다면 그리고 그 아픔을 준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에 하는 그런 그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치하신다는 것도 우리가 함께 기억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그러면 일단 49장부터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9장입니다. 49장에는 암몬 자손, 그리고 에돔, 그리고 다메섹, 게달 하솔, 그 다음에 엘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지금 말을 하고 있는 이 도시들이 요단의 동쪽에 있는 도시들, 그리고 혹은 그곳에서 거류하는 민족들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도를 한번 위치상으로만 좀 잡아볼게요. 이곳이 지중해라고 생각해서 지중해 바다가 있고, 그리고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갈릴리 호수, 요단강, 사해가 있어요. 그러면 이 남유다 옆에, 사해 옆에 있는 곳이 모압입니다. 그리고 그 위가 암몬이 위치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압보다 더 밑에 있는 곳이 에돔입니다. 그래서 에돔, 모압, 암몬이 요단의 동쪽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요 요단의 동쪽 위치가 중요한 이유가 이 도시보다도 훨씬 위에 있는 바벨론, 사실은 바벨론, 손이 안 보일까요? 바벨론, 앗수르, 그리고 요 밑으로 내려오면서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요단강, 그 다음에 암몬, 모압, 에돔 이런 식으로 돼요. 근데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라고 표현하는 메소포타미아 문명, 바빌로니아 제국에서 이 더 밑에 있는 이집트까지 갈 수 있는 고대 교통로가 하나가 있어요. 이 교통로를 뭐라고 부르냐면 왕의 대로라고 부릅니다. 이 왕의 대로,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요단의 동쪽에 해당하는 요 암몬과 모압과 에돔 지역, 요 지역을 통해서 이렇게 요단강 옆으로 이렇게 따라서 내려가서 애굽까지 이어져 내려가는 이 길이 왕의 대로라고 하고요. 고대 사회에 이 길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무역로이자 교통로였던 중요한 도시가 이 왕의 대로입니다. 그래서 오늘 멸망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보면은 이곳에 있는 국가들에 대해서 지금 다 멸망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암몬, 모압 둘 다 여기서 심판을 했죠. 그리고 왕의 대로의 결착지인 애굽에 대해서도 이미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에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49장에서는 그래서 모압을 중심으로 암몬과 그 밑에 있는 에돔에 대해서 심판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다메섹은 암몬 지역에서도 더 위에 다메섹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성경에서는 이제 아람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나라가 있고요. 그 나라의 수도 역할을 했던 게 이 다메섹입니다. 나중에 이 다메섹이라는 곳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는, 부활하셨던 예수님 만나는 사건이 이 다메섹에서 일어났었잖아요. 그래서 이 다메섹이라는 도시가 메소포타미아에서 내려오는 관문도시 역할을 하던 곳이에요. 당연히 이곳은 굉장히 풍요롭고 힘이 있었고 능력이 있었던 도시죠. 상업적으로 교통로였기 때문에 그 이동할 때마다 세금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물질이 쌓일 수밖에 없었죠. 이런 다메섹. 그래서 이 암몬과 모압, 에돔의 옆에서 같이 그들의 힘을 많이 누릴 수 있고 영향력을 받았던 곳이 이 다메섹입니다. 그리고 게달과 하솔 같은 경우는 나라는 아니에요. 이들은 민족이에요. 그냥 이동하면서 다니는 민족이에요. 사실 물론 도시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게달이라는 민족이 사는 도시, 그 다음에 하솔이라는 민족이 사는 도시라고는 이야기를 할 수는 있을 건데, 고고학적으로 이렇게 어떻게 증거가 막 장소가 어디 막 찾아지고 이런 거는 없다라고 제가 알고는 있어요. 성경에서 이 언급은 돼도 정확한 위치가 어딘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언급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추정하기로는 민족 단위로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말씀에서 실제로 읽어보면 그 게달과 하솔에 대해서 심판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울타리가 없고 막 이렇게 이동하며 다니는 민족, 말씀 좀 볼게요. 뭐라고 해놨냐면요. 49장 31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표현이 사실 게달과 하솔 나라들을 치는 내용인데, 여기서 보면 문빗장이 없는, 그리고 성문이 없는 그런 이야기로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어떤 굉장히 견고한 성이 있고 이렇게 해서 거주하는 민족이 아니라 이렇게 이방 이렇게 돌아다니는 유목민으로서 집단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민족으로 일단은 표현을 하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왕의 대로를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민족들에 대해서 그 심판 대해서 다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49장까지는 이런 내용을 언급하고, 이제 끝판왕 바벨론, 남유다와 이 모든 요단 동편의 왕의 대로에 있는 나라들과 심지어 애굽까지 치고 내려갔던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언급하는 게 50장과 51장에서 나옵니다.
바벨론을 심판할 때 항상 모든 민족을 놓고 심판을 이야기할 때면 항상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그들의 신에 대해서부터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벨과 므로닥이라고 이야기하는 바벨론의 신을 일단은 먼저 치는 이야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바벨론의 대표적인 우상이었었고요. 50장에는 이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바벨론이 심판당할 것을 이야기하는데, 바벨론도 결국 다른 민족에 의해서 무너지게 됩니다. 다른 민족이라 하기보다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다른 세력권? 네, 성경에서는 메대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메대 후에 이제 바사라는 그 민족이 이제 바벨론이라는 도시, 메인 도시를 밀어내고 새롭게 차지하는 민족이 되고요. 이 바사 같은 경우가 아마 나중에 페르시아가 될 거예요. 그래서 메대와 바사, 북쪽에서, 더 북쪽에서 오는 메대와 바사에 의해서 바벨론 역시 결국 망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이 되돌아오게 될 것이고 유다의 죄를 더 이상 찾지 않고 묻지 않는다. 그러니까 모든 죄가 다 해결된 상태, 모든 죄값을 다 치른 상태가 바로 그때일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시적으로 바벨론이 무너질 때 이스라엘 백성이 되돌아오게 될 것을 깨닫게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심판의 도구, 심판의 대상으로서 바벨론이 쓰였다라는 거, 심판의 도구, 그리고 이제는 심판의 대상이 되었다라는 거, 요게 50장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그 심판의 도구로서는 더 북쪽에 있는 메대와 바사를 통해서 이 바벨론을 심판했다라는 게 50장의 내용입니다. 네, 이제 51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이 남았습니다. 이제는 심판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만 언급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다른 것은 뭐 특별한 내용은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냥 읽어보시고, 아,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심판하시는지 같이 묵상하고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 주는 묵상을 하실 때 좀 마음이 무거울지도 모르겠어요. 끊임없이 심판, 멸망, 벌거벗김, 수치, 아픔, 괴로움. 그렇지만 그 대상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을 괴롭힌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원수 갚아주시는 것이라는 내용으로 바라보기 시작을 하면은, 때로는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 때문에 손가락질하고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괴롭혔던 이들에게 하나님은 결단코 그냥 계시지는 않는다라는 나름의 위안을 얻을 수 있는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진짜로 원하셨던 것은 그런 심판받아야 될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되돌아와서 회개하고 그들이 의지하고 교만할 수밖에 없었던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겸손해질 때 하나님이 다시 구원시키신다는 것, 포로에서 되돌아오게 한다는 것, 그 말씀이 있었던 것을 기억하시면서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혔던 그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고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켜서 다시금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그들도 경험하고 회개하고 변화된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 마음을 품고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 말씀 영상은 사실 좀 어쩌면 여러분 보시기에 많이 힘들었을지 모르겠어요. 많이 피곤하다? 많이 지쳤던 것 같아요. 우리 중등부 말씀원정대, 네, 늦게까지, 말씀원정대가 아니죠. 기도원정대. 네. 머리도 풀리고 입도 지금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그 라방 라디오 방송 잠깐 참여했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쪽쪽 빠지는 것 같았습니다. 자, 오늘도 어떻게든 잘 마무리했던 것 같고요. 일주일간 여러분 힘내셔서 꾸준하게 말씀 바라보시기 원하고, 혹시 지금 중간고사나 시험이 있어서 많이 걱정도 되고 염려되시는 우리 청년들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 지혜 달라고, 그 다음에 집중력 달라고 기도하시면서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일주일간 다시 승리하시길 원하고요. 우리 대면 예배 다시 시작되었으니까 청년부실에서 함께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는 아버지 나라 백성이 잘못했을 때는 때론 책망하고 뭐라 하실 때도 있지만 반드시 그 과정 속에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괴롭히고 부끄럽게 만들고 손가락질을 했던 이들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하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그 과정을 통해 우리 안에 생겼던 울분들 이제는 털어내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아버지께서 진짜 원하셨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잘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들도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들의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 가운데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진짜 마음이란 것을 우리가 알아가고 그것을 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는 사랑하는 우리 청년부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